안녕하세요. 솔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솔라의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된 게 지지라인을 깨면서 주가가 빠지니까 개미들이 공포에 투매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가 폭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80원대 라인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지금 주가 방어를 하고 있고요. 80원대가 이제 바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주가 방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는 우리가 저점을 잡아볼 수 있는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 솔라코인 같은 경우는 실제 또 초대형 호재까지 나와줬다 보니까 여기서 조만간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면 좀 크게 주가 펌핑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솔라코인은 전체 코인 물량에서 32%를 재단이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물량들은 매도하고 싶어도 매도할 수 없는 물량인데 이 물량들이 이번에 대규모로 풀리게 되면서 역대급 lockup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온 상황입니다. 솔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체 물량의 약 13% 정도를 재단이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물량들이 한꺼번에 풀리게 되면서 주가 변동성이 정말 크게 나타날 겁니다. 제 솔라코인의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주가가 고점 대비 상당히 많이 빠진 상황이라서 재단 입장에선 지금 매도하면 손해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가를 한번 크게 펌핑을 시키고 그 다음에 매도를 할 겁니다. 자, 여기에서 매도하는 그 즉시 주가는 다시 빠질 거니까요. 반드시 재단 목표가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시고요. 솔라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정보는 010-5830-5107로 문자로 솔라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보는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선착순 50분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서 받아가시면 되시고요. 자, 지금 솔라코인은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lockup 기간 동안에는 이런 식으로 주가가 크게 펌핑이 되는데 예를 들어 스파크코인은요, lockup 기간 동안 일주일 만에 5, 6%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재단은 최대한 lockup 이후 비싼 가격에서 매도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lockup 기간 동안 주가를 보통 평균적으로 1000% 내외 정도 상승을 만들어내는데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점은 lockup일이 지나게 되면 그 순간 즉시 매도를 하고 바로 그런 폭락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lockup 일정과 재단 목표가에 맞춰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솔라코인 폭등 전에 제가 최대한 저점 잡아드리면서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까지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010-5830-5107로 문자로 솔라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그 즉시 알려드릴 거고요. 이 정보는 100% 무료입니다. 그리고 선착순 50분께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 꼭 공유 받으셔서 대응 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액을 투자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내는 코인 신흥부자들이 탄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를 단돈 900만 원을 투자해서 400일 만에 7조 원이 된 거부가 나타났고요. 400만 원치를 투자해서 1년 만에 2조 8천억 원이 만들어지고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등장하자마자 24시간 만에 2400% 넘게 폭등하는 등 지금 이런 식으로 신흥부자들이 탄생하는 코인 시장은 기회의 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기회는 아닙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들은 이미 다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럼 그런 알짜배기 코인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선점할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알짜배기 코인들을 아는 방법 첫 번째는 먼저 상장 예정이 되어 있는 코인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은요, 코인베이스나 아니면 BX 등 다양한 거래소들에 상장은 되어 있지만 아직 국내와 OKX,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코인은요, 상장이 되면 될수록 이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그 상승의 폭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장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을 미리 지금부터 선점을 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세력 매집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지난 3년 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이 무려 10조 원에 달하고요. 계속해서 지금도 주가가 해모하는 와중에 세력들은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력 물량이 많이 들어온 만큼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최소 5000% 이상 단기 폭등이 이미 확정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을 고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스트코인은 시가총액이 1,000억 원 미만인데요. 이 종목의 세력 매집이 포착이 되자마자 한 달 만에 500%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들을 단기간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을 보이고요. 오늘 알려드릴 종목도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쏘기 시작하면 미친 듯한 상승을 만들어낼 종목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은 신흥부자가 탄생하는 기회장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빠르게 선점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정리를 하자면 국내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OKX까지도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장할 때마다 큰 폭등을 만들어낼 거고요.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3년 동안 10조 원이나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가볍게 날아갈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제가 어렵게 찾은 만큼 여러분들께 책임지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저점 잡아드리면서 최종 목표가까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셨다라는 것 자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고, 이 기회를 잡고 안 잡고는 여러분들의 몫에 달려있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손실 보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종목 이름과 저점 그리고 목표가 깔끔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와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 급등주 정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한 이 소통방의 입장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름 받는 것과 그리고 소통방 함께 하시는 건 전부 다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무료로 도움 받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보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